여러분, 오늘은 자라 신상 하울로 찾아왔어요. 세일에 지친 심신을 환기시켜줄 자라의 상큼하고 포근한 신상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아차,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신상품들도 정말 정말 예쁘니까 함께 재미있고 즐겁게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이번에 보여드릴 자켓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블루 컬러의 스트럭처 블레이저하고 비슷한 무드의 자켓이에요. 저는 X 스몰을 입었고 실착용감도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물론 블루 블레이저에 비해서 버튼하고 넥라인 이런 디테일이 좀 더 캐주얼하긴 한데 컬러가 진짜 상큼하고 유니크해서 가볍게 입는 느낌은 안 나요. 딱 맞는 사이즈로 입으시려면 안에 민소매 top 입었을 때 그 감으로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지금 저 같은 핏은 완전 딱 맞는 핏이라서 안에 방금 말씀드린 민소매 top만 가능했어요. 어깨는 어느 정도 패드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하셔야 되고요. 보시다시피 팔 길이도 길게 나왔고 크롭한 기장에다가 전체적으로 좀 슬림해 보이는 핏이랍니다. 블랙 그리고 핑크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뮤트한 컬러의 dark pink rose 요거 두 색깔이 섞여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예뻤어요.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눈에 띄고 예쁜 옷이랍니다. 저처럼 블랙 하이하고 매치해주셔도 예쁘고 청바지하고 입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즘 날씨에는 블랙 코트나 스커트를 입고 패딩하고 매치해주셔도 예쁠 것 같고요. 봄, 가을에도 단품으로 입기 좋은 옷이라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색깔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니까 여러분들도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함께 입은 바지는 마린 에코레더 스트레이트 팬츠고요. 사이즈는 34 사이즈를 입었는데 허리는 편한데 골반 부분이 엄청 타이트해서 좀 더 겨울에 포근하게 입으시려면 36 사이즈가 더 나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입는 사이즈로 입어보시면 될 거예요. 이게 완전히 하이 웨이스트 팬츠라서 이렇게 크롭한 기장의 옷들하고 매치하기가 좋고요. 에코레더 라인은 청바지류보다 훨씬 텐션 있고 편하답니다. 대신 그만큼 늘어나기도 하고 바디 라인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은 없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세요. 요 니트는 실물이 되게 유독 눈에 띄는 아이예요. 하늘색 퍼하고 크림색 가디건의 조합이 정말 귀엽거든요. 색 조합 자체로도 상큼하고요. 이게 퍼가 좀 과한 느낌이 있을 수는 있는데 컬러 때문인지 생각보다 오버스러운 느낌은 아니고 그냥 키치한 느낌이 드는 옷이랍니다. 촉감이 엄청나게 부드럽진 않은데 그래도 맨살에 입어도 무난하고요. 제 영상 자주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자라 니트는 주로 미디움 사이즈를 입는데 이 옷은 스몰 사이즈를 입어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미디움을 입어도 좀 더 편하고 귀엽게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이 옷은 청바지와 함께 입어도 세련된 느낌으로 예쁘고 이렇게 스커트하고 함께해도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 옷을 보면서 확실히 제가 느낀 게 요즘 나오는 옷들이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그 미국 하이틴 스타일의 옷이 많기는 해요. 숏한 기장, 뭐 파스텔 컬러, 발랄한 느낌의 그런 컬러, 핏감, 뭐 물론 디테일이나 소재는 많이 다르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딱 그맘때가 제가 대중매체하고 가장 가까웠던 <laughs> 세대라 그런지 저는 이런 스타일의 옷만 보면 되게 반갑기도 하고 유독 이게 발랄하고 신나게 느껴지더라고요. 과하지 않고 생각보다 깔끔하게 귀엽더라고요. 이 가디건은 자라에서 비슷하게 많이 나온 가디건인데 소재가 좀 더 가벼워지고 핏도 편하게 바뀌어서 둔탁한 느낌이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이렇게 뽀글뽀글한데 이렇게 컬러는 환한 느낌 나는 그런 가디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말이에요. 여튼 그래서 소개해드립니다. 그 전에 디자인은 상체 부각이 되게 심해가지고 저는 절대 못 입겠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브이넥에다가 두께감도 괜찮더라고요. 실제로는 완전히 눈처럼 하얀 컬러인데 과하지 않고 시보리 디테일 덕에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되고 핏도 더 예뻐졌어요. 스커트는 앞부분에 포켓 디테일이 있는 스커트인 척하는 팬츠입니다. <laughs> 뒤에는 완전히 팬츠인 페이크 스커트고요. 그래서 활동성이 좋고 또 요거는 허리가 쪼이거나 하지 않고 편하게 잘 맞더라고요. 핏도 예쁘고 포켓 디테일 덕에 기존의 스커트보다 포인트도 돼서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입으니까 엄청 귀엽고 발랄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니트는 호불호가 좀 빡하고 갈릴 디자인이긴 한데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제가 추천을 해봅니다. 아쉬운 거는 소재인데 이게 보풀이 좀 잘 생길 옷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좀 과한 느낌이 나는 니트 중에서 컬러감 덕분인지 좀 도전해볼 만하달까요? 무난한 스타일은 절대 아닌데 가끔은 이런 핏의 옷도 도전해보면 재미있더라고요. 특히 소매 라인이 이게 퍼프 소매에다가 팔 부분이 쭉 내려오고 딱 붙는 요 소매 라인이 저는 예뻤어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숏한 기장인 요 부분이 좀 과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high waist high하고 맞춰주시면 이 부분도 중화되는 느낌이더라고요.
함께한 팬츠는 에코 레더 쇼츠고요. 앞부분에 주름 디테일을 줘서 심심하지 않게 그리고 하체를 보완해주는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실제로도 카라멜 컬러하고 이 앞부분에 봉긋한 느낌의 팬츠가 되게 사랑스럽고 착용감도 좋아요. 맨다리에 입어서 감이 좀 잘 안 느껴지시긴 하겠지만 스타킹하고 함께 해주면 훨씬 더 귀엽게 코디하기 좋을 옷이랍니다. 유니크한 컬러 조합과 귀여운 핏감으로 추천드리는 콤비 점퍼예요. 지난 시즌 제품 중에 비슷한 느낌을 가진 에코 시어링 크롭 점퍼 여튼 이런 제품이 있었는데 그것은 정말 아무리 크롭이지만 <laughs> 무슨 키즈 옷 마냥 짧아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입긴 좀 힘들었거든요. 저는 심지어 세일 가격으로 구매했었는데도 도저히 품을 수가 없더라고요. 컬러가 너무너무 귀여웠는데 진짜 너무 짧아서 이게 top도 아니고 아우터도 아니고 애매한 선상에 놓여져 있길래 따로 이제 품진 않았습니다. 여튼 그런데 이 제품은 컬러 조합은 그 옷만큼 귀여우면서 기장은 적당한 길이로 짧아서 귀엽고 편하게 또 핏은 살려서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부들부들하고 따뜻하고 편하고 무엇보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컬러가 보라, 오렌지, 그레이 이렇게 컬러 조합을 기가 막히게 했죠. 너무 과하지도 않고 이렇게 보라색 패딩 부분은 퀼팅 형태도 되게 귀엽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부자재도 소매 끝, 목카라 부분에 보라색으로 통일감을 줘서 더욱 상큼하고 퀄리티 있게 만들어졌고요. 길이도 너무 길면 스포츠웨어 같은 느낌이 들 텐데 적당히 숏한 기장으로 핏도 살려줬답니다. 지금은 패딩 안에 이너웨어로 봄, 가을엔 외투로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함께한 바지는 자라의 꾸준한 스테디 제품인 배기 팬츠고 블랙 색상입니다. 사실 자라 배기 팬츠는 컬러별로 소장을 하고 있으면 캐주얼에 매치할 때 거의 치트키 같은 아이템이거든요. 편한데 핏은 또 살려주면서 트렌디한 또 독특한 느낌이 나서 힙한 느낌도 살려주죠. 일반적인 생지 컬러도 예쁘고 이 블랙 컬러도 면이 아니라 블랙 진 소재니까 더 예뻐요. 접어 입어도 예쁘고 펴서 입어도 예쁘고. 아, 워싱 때문에 이게 가끔 주머니에서 돌이나 가루 같은 거 나오거든요. 그거 <laughs> 나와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냥 빼서 툭툭 털어주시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아, 누가 입었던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 하실 수 있는데 워싱 하면은 이렇게 생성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사이즈는 평소 입으시는 사이즈로 해주셔도 되고 길이만 잘 맞으시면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됩니다. 저는 허리는 좀 큰 편인데 길이가 짧길래 평소 사이즈인 36으로 입었답니다.
이 자켓은 사실 제가 코디가 아쉬워서 소개할까 말까 이러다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커가지고 데려왔어요. 팬츠도 괜찮긴 한데 블랙 스커트랑 매치해야지 훨씬 더 이 옷 자체의 매력이 살 것 같은 옷이거든요. 더블 버튼이라서 목하고 어깨 부분이 좀 더 도드라지기 때문에 스커트가 훨씬 더 잘 어울릴 거예요. 자켓 디테일 자체가 feminine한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컬러 조합이 레트로하면서 되게 예뻐요. 실제로 보면은 원단이 예뻐서 눈에 확 들어오는 옷이거든요. 다만 근데 이 옷은 보시다시피 어깨 라인과 넥라인 부분이 도드라져서 상체 살이 있고 어깨가 있거나 목이 짧은 분에게는 좀 비추천드립니다. 저는 목이 긴 편인데도 이게 어깨 때문인지 좀 답답해 보였거든요. 완전히 넥라인을 가려버리는 목 폴라를 함께 매치하시거나 어깨가 좁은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대충 맞춰봤는데 스커트하고 함께 매치하시면 훨씬 더 귀엽고 예쁠 아이랍니다. 이 친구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아이템이에요. 꽤 전부터 있던 옷인데 다 품절되더니 갑자기 쓱 하고 다시 나타났어요. <laughs> 요게 지금 세일템 중에 인기 많은 펜슬 원피스도 그런 케이스였죠. 이 아이도 다시 나온 후로는 구하기는 쉬워졌는데 그래서 저도 맘 편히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노란색 크림보다는 살짝, 아주 살짝 녹빛이 도는 하얀 크림색이고요. 가볍고 편하고 또 촉감과 핏이 정말 귀여운 옷이에요. 넥라인 디테일도 둔해 보이지 않고 적당하게 슬림해 보여서 좋고 앞에 양쪽 주머니 부분이 너무 귀엽죠. 이게 단추를 완전히 클로징해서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다 풀어도 좋고요. 아, 이 친구야말로 휘뚜루마뚜루의 정석입니다. 팬츠부터 스커트 그리고 원피스에도 잘 어울릴 옷이에요. 소재도 탄탄하고 촉감도 너무너무 좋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자라의 신상품 한번 같이 이렇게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셨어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즐거운 하울 그리고 저의 이야기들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